안녕하세요. 욱하는 사건 사고를 전해드리는 욱수수입니다. 바로 시작합니다. 크리스마스에 사라진 두 아이, 안양 초등생 살인사건. 2007년 12월 25일 크리스마스에 안양시 만안구의 초등학생 2명이 실종됐다가 2008년 3월 싸늘한 시신으로 발견된 사건이다. 피해자는 이혜진 양과 우예슬 양, 초등학교 3학년과 1학년 아이들이다. 실종 당일 오후 3시 30분경 두 아이들은 친구들과 놀이터에서 놀다가 헤어졌으나 밤 12시가 지나도 귀가를 하지 않아 부모님들이 경찰에 미귀가 신고를 한 것으로 수사가 시작된다. 그러나 이후 목격자와 제보가 전혀 없어 사건은 미궁으로 빠져들게 되었고 결국 12월 31일 공개수사로 전환되었다. 아이들의 실종 77일 후 칠보산에서 예비군 훈련 중이던 한 예비군에 의해 암매장된 토막난 여아의 시신을 발견하게 된다. DNA 검사 결과 이 아이는 이혜진 양으로 밝혀졌고 더 이상 실종 사건이 아닌 살인사건이 되자 경찰의 수사는 그제서야 빠르게 이어졌다. 여러가지 증거들을 수집하던 와중 렌트 차량에 대한 정보를 입수하게 되었고 이어서 그 렌트 차량을 조사한 결과 이혜진 양과 우예슬 양의 혈흔을 발견하였다. 이후 범인을 찾는 건 간단했다. 범인의 이름은 정성현. 정성현은 자신의 범행을 바로 인정하였다. 그러나 수사 과정에서 우예슬 양은 어디에 있냐는 질문에 정성현은 시화호에 묻었다, 오이도에 묻었다 말을 반복하면서 시신을 찾는데 난항을 겪는다. 정성현이 잡힌 지 7시간 후 시흥시 군자천을 수색하던 해병 전우회 한 회원이 수로에서 어린이의 시신이 돌에 걸려있는 것을 발견하여 우예슬 양을 찾게 된다. 물이 흐르는 수로에 시신을 토막내서 유기했기 때문에 결국 상반신 몸통 일부는 끝내 발견하지 못하고 수사는 마무리가 된다. 이 사건을 계기로 자녀들의 안전을 염려한 부모들이 너나 할 것 없이 핸드폰을 사주기 시작했으며 문구점, 상점 등 아동안전지킴이집이 다수 지정되었다. 정성현은 자신을 살인마라고 표현한 기자들에게 소송을 거는 등 반성 없는 태도로 일관하였으며 이후 정성현은 2009년 2월 1심과 2심에서 사형을 선고받아 현재 구치소에 수감 중이다. 이상 사건 사고를 전해드리는 욱하는 사고사고 욱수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